이 편, 일 편 때 이게 제가 실수로 이거 멈춘 건 줄 알고 실수로 이거 멈춰 껐는데 다시 어 먹어볼래?
아니, 너 입, 입 담가버려. 깜짝 데리야끼 먹을 거야?
응.
참치마요 먹을 거야?
어?
우연히 그거 안 먹는데.
삼, 삼각김밥?
응.
먹을 건데?
먹을 거야?
응.
어떤 거 먹을 거니까?
에이, 잠깐만.
응. 아,
아. 다, 하다다, 하다다. 다다다다다.
아, 나 서비스.
먹을까 말까.
그, 그 하얀 김치 있잖아, 이거.
뭐, 이거.
이게 맛이 있는데, 어, 그걸 아침마다 매일 먹었어.
저거 씻은 건데?
매일 먹으면
그거는, 이게 강하게 흔들어서 원하는 식감으로 만들어주세요.
당분간, 한, 안 돼.
이 워터젤리 소다 맛. 이게 색깔도 콧물이야. 아니, 색깔도 콧물이면 어떡해요?
당분간 금지.